안녕하세요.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하워드 막스 투자와 마켓 사이클의 법칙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시장의 기회와 위험을 장악하는 가치투자 전략의 완결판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하워드 막스 투자와 마켓 사이클의 법칙을 읽고 몇 가지 키워드를 뽑아 저의 생각을 담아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저의 이야기를 듣고 여러분들의 생각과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1. 투자자에게 리스크란? 투자자에게 가장 필수적인 요소는 무엇일까요? 바로 리스크 관리입니다. 특히 가치 투자를 하는 사람들은 가장 중요시하는 것이 바로 리스크 관리입니다. 리스크 관리 이전에 먼저 주식 투자라는 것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란 미래를 다루는 영역입니다. 지금 현재 상황이 아닌 미래에 일어날 상황을 예측하여 지금 가치가 저평가되어 있는지 혹은 고평가되어 있는지에 따라 주식을 사고 파는 행위를 하는 것입니다. 미래를 다루는 영역이다 보니 투자는 위험성을 내포할 수밖에 없습니다. 위험성을 다른 말로는 리스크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투자자는 리스크를 관리하여야만 합니다. 내가 투자한 기업이 예측한 대로 흘러갈 수도 있겠지만 예측이 빗나가거나 혹은 내가 기대한 만큼의 반응이 나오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리스크를 이해하고 평가하는 것은 투자 성공을 위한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그렇다면 리스크가 없는 것이 좋은 것일까요? 리스크가 없다는 것은 위험을 회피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위험을 회피한다는 것은 수익률을 떨어뜨린다는 이야기입니다. 리스크 없는 연 20%의 수익률을 기대하는 상품이 있을까요? 만약에 이런 상품이 있다면 사람들은 주식 투자를 하지 않을 것입니다. 리스크가 가장 적은 것은 은행 예금일 것입니다. 하지만 리스크가 적은 만큼 수익률은 3에서 4% 정도일 뿐입니다. 이 정도 수익률에 만족하십니까? 리스크가 적어질수록 수익률은 낮고 리스크가 커질수록 수익률은 높아지는 게 당연한 현상입니다. 그렇기에 투자자들은 적절한 리스크를 안고 높은 수익률을 가져가기를 원합니다. 당연한 이야기처럼 들리시나요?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투자하지 않습니다. 리스크가 가장 클 때는 언제일까요? 반대로 리스크가 가장 적을 때는 언제일까요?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2024년 3월 현재 나스닥 및 S&P 500 지수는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AI 열풍이 불기 때문이죠. 기업들은 실적 발표에 AI 이야기를 하고 AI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들은 프리미엄이 붙고 있습니다. 반대로 AI 사업에 뒤처진다 싶으면 그만큼 마이너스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애플은 중국 쪽 판매 부진도 있겠지만 AI에서 뒤처졌다는 평가를 받으며 주식이 힘을 못 쓰고 있습니다. 반대로 엔비디아는 사상 최고가를 갱신하고 있습니다. AI라는 긍정적인 사건이 사람들을 낙관주의로 빠지게 만들었습니다. 낙관주의가 높아질수록 사람들의 위험 수용도는 높아지게 됩니다. 엔비디아가 사상 최고가를 계속해서 갱신하지만 사람들은 엔비디아가 최고라며 계속 매수를 합니다. 자, 이 상황을 자세히 살펴보면 사람들의 위험 수용도는 높아지면서 엔비디아는 매수하고 사람들의 위험 수용도는 낮아지면서 애플은 매도하는 것입니다.
이 두 기업 중 리스크가 높은 기업은 어디일까요? AI 사업에 뒤처진 애플일까요? 아니면 AI 사업에서 가장 성공한 엔비디아일까요? 저의 개인적인 생각에는 엔비디아가 더 리스크 높은 기업이라 생각합니다. 그만큼 엔비디아는 AI라는 프리미엄이 붙어있기 때문입니다. AI가 지금처럼 이어진다면 좋겠지만 AI 테마가 끝나는 순간 엔비디아는 많이 오른 만큼 많이 떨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앞서 이야기한 대로라면 리스크가 큰 만큼 수익률도 좋아야 하지만 엔비디아가 900달러인 지금 시점이 리스크만큼 높은 수익률을 줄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이 사이클의 핵심, 투자자에게 가장 필수적인 요소는 리스크 관리라고 한다면 투자자가 해야 할 일은 간단합니다. 바로 자산 가격을 논하고 현재 자산 가격이 어디쯤에 있는지 평가하며 앞으로 가격이 어떻게 변할지 판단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평가를 하는 방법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기업의 펀더멘털과 투자자의 심리입니다. 기업의 펀더멘털은 대체로 기업의 실적, 현금 흐름 등 기업에 관한 내용이며 투자자의 심리는 기업의 펀더멘털을 어떻게 느끼고 그것을 어떻게 평가하는지에 따라 평가하게 됩니다. 이러한 기업의 펀더멘털과 투자자의 심리로 강세장과 약세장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강세장은 말 그대로 가격이 상승해왔거나 상승하고 있거나 상승할 시장을 강세장이라 칭하며 반대는 약세장이라 칭합니다. 강세장의 특징으로는 주식 투자에 좋은 뉴스, 만족스러운 수익률, 긍정적으로 보도하는 매스컴, 신용투자 증가, 긍정적인 분위기 등 좋은 이야기만 있습니다. 반대로 약세장의 특징은 주식 투자에 안 좋은 뉴스, 불만족스러운 수익률, 부정적인 이야기만 보도하는 매스컴, 부정적인 분위기 등 안 좋은 이야기만 있습니다. 이러한 사이클을 알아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간단합니다. 투자 결과를 결정하는 것은 어떤 기업을 사느냐가 아니라 그것을 사기 위해 얼마를 지불했는지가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는 좋은 기업일까요? 아닐까요? 당연히 좋은 기업입니다. 그렇다면 삼성전자를 아무 때나 사기만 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요? 당연히 아니지요. 이것이 바로 투자 결과를 결정하는 단 하나의 사항입니다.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도 비싸게 산다면 투자 결과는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아무리 나쁜 기업이라도 싸게만 산다면 투자 결과는 좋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사이클의 약세장에서 사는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주식 투자는 이거 하나만 알고 있어도 충분한 수익률을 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코로나 때 동학 개미운동을 기억하시나요? 그때 가장 인기 있었던 주식은 삼성전자였습니다. 삼성전자는 코로나 이후 42,000원대에서 96,000원대까지 올랐습니다. 그 이후 51,000원대까지 하락하였습니다. 그리고 현재 2024년 3월 삼성전자는 7만원 후반대에 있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삼성전자는 좋은 회사입니다. 다만 가격은 좋을 때도 있고 안 좋을 때도 있습니다. 삼성전자만이 아닙니다. 피터 린치의 마젤란 펀드는 13년 동안 2700%가 넘는 수익률을 거뒀지만 투자자의 절반은 손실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아무리 좋은 마젤란 펀드라도 나쁜 가격에 사고 좋은 가격에 팔면 손실을 기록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나쁜 가격이란 사람들이 환호하고 주식 가격이 상승하여 리스크 위험이 높아진 상황이며, 반대로 좋은 가격이란 사람들이 비관에 빠지고 주식 가격이 하락할 때 그만큼 리스크 위험이 작아졌을 때를 이야기합니다. 3. 하락장 매수 타이밍. 앞서 우리는 리스크 관리하는 법과 시장의 사이클에 관한 내용을 봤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사이클의 하락 시점에 매수하면 리스크도 적으면서 높은 수익률을 기록한다는 내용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매수해야 할 타이밍은 바로 사이클의 하락 시점이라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하락장에 매수하는 것은 쉬울까요? 하락장 언제 매수해야 하는 것일까요? 먼저 알아야 할 사항은 시장의 바닥을 알아야 합니다. 시장의 바닥이란 사이클의 최저 가격에 도달하는 때입니다. 따라서 바닥은 매도를 결정한 시장 참여자들이 마지막으로 보유한 주식을 매도했을 때입니다. 어떤 이유로든 간에 가격이 마지막으로 하락한 날이고 최악의 상황에 도달하는 날입니다. 이러한 이야기를 듣고도 여러분들은 바닥을 맞출 수 있으신가요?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한두 번이야 운 좋게 맞출 수는 있겠지만 그 운이 평생 따라줄 수는 없어 보입니다. 그렇다면 가장 좋은 방법은 하락장에 분할 매수하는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가장 큰 문제가 있습니다. 시장이 하락세로 치닫고 있을 때 매수해야 한다고 이야기하면 투자자들은 이야기합니다. 떨어지는 칼날은 잡으면 안 됩니다. 이러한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언제가 바닥인지 알 수 없는 상황에서 매수를 하면 안 된다. 얼핏 들으면 맞는 말 같습니다. 대다수의 사람들 의견이기에 일리 있어 보입니다. 과연 그럴까요? 그들의 속마음은 하락이 멈추기도 전에 사서 손실을 볼까 무서워요. 바닥에 도달해서 상황이 안정되고 불확실성이 해소될 때까지 기다릴래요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상황이 안전되고 상승으로 전환되면 투자자들은 또 이야기합니다. 이건 dead cat bounce입니다. 주가가 급락 후 임시로 소폭 회복된 걸 가지고 상승으로 전환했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아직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이런 투자자들의 매수 타이밍은 언제일까요? 아마 하락장 대부분에서 매수하지 못할 것입니다. 주가가 반등하고 전 고점 부근이 닿아서야 매수할 것입니다. 앞서 이야기한 대로 우리는 바닥을 알 수 없습니다. 바닥을 알 수 없기 때문에 당연하게도 떨어지는 칼날을 잡아야 합니다. 떨어지는 칼날을 잡다 보면 당연하게도 계좌에는 마이너스 손실을 기록합니다. 하지만 단기적인 관점이 아닌 장기적인 관점으로 생각한다면 오히려 저점에서 사는 좋은 기회를 잡게 되는 것입니다. 당장의 손실은 기록하겠지만 상승장으로 전환하게 된다면 더 높은 수익률을 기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만의 하락장 매수 타이밍을 만드셔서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들려드린 이야기는 하워드 막스의 하워드 막스 투자와 마켓 사이클의 법칙 내용에 저의 생각을 조금 담아 이야기해보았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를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이 있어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